여기에 장점, 여기 있는 뭐 국내 주식 수수료가 몇 퍼센트고 여기 있는 해외가 더 좋고 막 그것도 비교하느라 한 또 일주일 고민하고.
저 같은 사람만 있으면 많은 기업들이 망할 거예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제가 오늘은 새로운 시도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자와의 만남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실제로 만나서 구독자분들이 느끼는 그런 고민들도 들어보고 뭐 어떤 주제가 나오든 간에 공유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영상이 안 나갈 수도 있어요. 이건 <laughs> 안 나갈 수도 있고 방송에 가능한 버전으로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28살 사회초년생 회사 열심히 다니고 있는 김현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자산 얘기를 그렇게 많이 안 해가지고 방송에 살 수 없는 그런 사업 얘기만 지금 했고, 이제 실제로 투자에 대한 고민 같은 건 얘기를 이제 할 차례인데요.
네. 음. 네.
우선 과거의 손실 경험 아까 말씀하셨던 거.
저는 이제 주변에 이런 뭐 투자나 이런 거 하는 사람이 없었어서 혼자서 다 알아보고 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그냥 인터넷에 재테크 하는 법, 직장인 재테크 이렇게 쳤을 때 들어가 보니 무료라고 하고 포트폴리오 만들어준다 하고 상담만 받아보자 하고 갔는데 어린 나이에 여기 어떻게 또 재테크 할 생각을 했냐, 기특하다. 그래서 아, 우리 아들이 너만 같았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잘 모르는 상품을 장점만 보고 덥석 가입을 했다가 결국엔 아무 생각 없이 매달 돈을 부어서 납입을 하다가 결국에는 큰 돈을 아주 큰 손실을 보고 슬프게 해지를 해야 했던 경험이 있어서 고민님 유튜브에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내 돈은 내 손으로 라는 그런 말이 되게 와닿았어서 그런 손실 경험을 바탕으로 공부를 하면서 고민님 영상을 되게 구독하고 있었죠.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참 손실을 보지 않으면 내 돈을 내 손으로 해야 된다는 그 개념도 생기기 힘들잖아요, 사실. 당연히 돈은 누구한테 맡긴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그죠?
맞아요.
네.
그냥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펀드고 수수료를 주고 누군가 내 돈을 굴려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좀 펀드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추천해주는 펀드 들어갔다 손실을 봤다. 그래서 저는 아예 펀드 쪽은 생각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생각해보면 펀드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나라의 모든 금융상품들은 안 좋은 인식이 있어요.
네, 맞아요.
<laughs> 주식하면 망한다, 펀드는 안 좋다, 변액은 안 좋다, 모든 게 다 꼬리표가 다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그 상품들마다 다 손해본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고 그 사람들이 만들어낸 편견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렇죠.
근데 지나고 보면 저도 일을 하고 나서 보니까 안 좋은 상품은 없더라고요.
음,
특히 보험 같은 경우는 만기 채운다는 가정하에 되게 괜찮은 것도 되게 많거든요.
네네.
대부분 못 채운다는 게 문제.
네, 보충 너무 길더라고요.
못 채운다는 게.
<laughs>
네. 그리고 주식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 사는 거랑 정말 쬐끄만한 동전주 사는 거랑은 느낌이 다른데 그냥 주식은 안 좋아, 이런 인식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내 손으로 돈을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걸 손실 본 후에 느낀다는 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사실.
크게 와닿기 때문에 <laughs> 공부를 해야 하는구나 라는 걸 크게 깨달았죠.
<laughs> 그죠?
본인이 겪어봐야지 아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빨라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도 더 빠른 판단을 하지 못해서 또 아쉽긴 한데 빨리 상처를 도려냈다고 생각을 하고.
빨라서. <laughs> 지나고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지금은 너무 소중한 돈이 큰 돈이잖아요.
네.
근데 어차피 돈이 커질수록 느끼는 그것도 비례하는 거니까 나중에 지났을 때 아, 그때 그 돈을 잃어서 지금 이 돈을 내가 벌었구나라고 생각이 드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최악의 상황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직장 다니는 동안에는 예금만 하고 은퇴하고 퇴직금 받는데 이걸로 먹고 살 수 없어?
네.
그 돈을 투자해가지고. 그러니까 첫 손해가 늦게 나오는 수로가 안 좋죠.
네.
결과가. 20대라는 건 정말 좀 빨라서 의미 있는 손실인 것 같아요.
<laughs> 의미 있는 손실. 괜찮네요. 수업료를 냈다고 하죠, 보통.
네, 좀 많이 내신 것 같긴 하지만.
네. <laughs> 근데 정말 진짜 좋은 수업료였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좋게 생각해 보면은. 그래서 제 주변에 그런 비슷한 상품에 본인도 그냥 부모님이 가입하라고 해서 자기도 모르게 그냥 저보단 소액이지만 매달 납부하고 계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 이거 알고 내고 있냐? 아니, 난 그냥 엄마가 들으라고 해서 내고 있는데, 그래서 저 좀 잘 알아봐라. 과연 그분이 생각하는 목적에 맞는 납입인지 다시 제가 좀 얘기를 해주고도 있고, 그다음에 자기가 공부를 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도 주변에 제가 책을 읽으면 책 추천해주고 이거 읽어봐라, 이거 읽어야 된다. 출퇴근길에 이제 핸드폰으로 경제 뉴스 기사 읽으면서 그런 거 이제 또 카톡으로 친구들한테 보내주고, 제가 좀 앞장을 선 것 같아요. 제 또래 친구들 아예 관심도 없을 때 저는 먼저 발을 들여서 먼저 경험을 하고 좋은 거를 퍼뜨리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중요한 것 같아요. 투자가 대중화되지 않는 많은 이유 중에요. 투자를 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잖아요.
그죠.
주변에서 투자만 가지고 세일즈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라서 투자를 해본 사람들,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은 알고 나면 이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아는 사람의 조급함? 야, 이거 모르면 너 진짜 안 되는데.
네.
아는 사람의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걸 열심히 퍼뜨리는 그런 일종의 금융 오지랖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야 되는 것 같아요. 어찌 보면
그래서 주변에 그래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또 그래도 관심 없던 친구들이 주식에 관심이 좀 생겼고, 제 업계가 약간 제약 쪽 업계다 보니까 또 우리나라 바이오주가 또 핫하잖아요.
난리죠.
네.
<laughs>
그래서 또 이제 각 제약회사의 친구들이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원래 관심 없다가 이제 회사 다니기 시작하면서 회사 자기 주변 사람들이 주식 하니까 그렇게 입문하고, 그래서 저희 이제 공대 친구들인데 단톡방에서 주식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얘기 진짜 많이 하겠다.
네.
특히 첫 주식에 대한 경험이 바이오라면 <laughs> 바이오 섹터는 사람들이 지금 핫하다라고 하지만요, 항상 그랬어요. 항상 그랬고 제가 일하는 기간 내내도 개인들이 제일 선호하고 변동성이 제일 크고 정말 불 같은 곳이거든요, 그쪽이. 그래서 걱정이 좀 되긴 많이 되긴 한데, 저 최근에 읽은 책 내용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처음 딱 시작할 때 그 투자 매매 습관대로 쭉 간다는 통계가 있어요.
네.
바꾸는 사람이 많이 없다라는 건데, 바이오부터 좀 많이 접한다면 이거 한 5% 움직이는 거는 주식같이 안 볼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런 성향으로 바뀌어 버리는 것만 약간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지금 제가 그 짜놓은 포트폴리오대로 하고 있는데 이제 뭐 이게 하루에 0. 몇 퍼센트에서 1% 이렇게 움직이니까 내 친구들은 바이오팜에 들어가서 상한가를 이틀째 맞고 있고, 누군 뭐 셀트리온에 들어가 있고 하이닉스에 들어가 있고 이제 개별주에 들어가서 막 그렇게 막 십몇 퍼센트의 수익을 매일매일 보는데, 저는 이제 하루에 오르면 이제 많이 오르면 1.5% 이러니까 계속 나는 장기 투자할 거야, 나는 <laughs> 지수 추종을 할 거야 이러고 있지만은 그 유혹이 조금 있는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그래서 그 투자 원칙을, 내 투자 원칙이 세워진 대로 쭉 지키지 않으면은 실패한다고 막 여기저기서 많이 들었는데 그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내가 처음에 세운 투자 원칙을 계속 지켜나가는 게.
와, 진짜 너무 와닿는다. <laughs> 너무 와닿아요. 지금 그렇게 느끼는 사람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오랫동안 자산 배분하고 뭐 안정적인 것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게 해놓고 시장을 많이 관심을 안 두는 사람들은 또 괜찮을 수 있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해두고 시장에 관심을 두면 뒤처지는 느낌을 받아요.
맞아요.
항상 그런 느낌을 받아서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 경험을 떠올려 보면 입사하고 오래 안 지났을 때 화랑이 왔어요.
음, 음,
유커들이 왔어요. 그래서 온갖 화장품과 뭐 중국 관련주들이 달아다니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와중에 인기 없었던 그런 것들, 안정적인 것만 하시던 분들, 삼성전자도 그런 것 중에 하나였고요.
네.
그때는 셀트리온도 그런 것 중에 하나였고요. 그런 거 해놓고 계시던 분들은 다들 본인이 투자 판단 잘못했다 생각했어요.
음,
<laughs> 너무 다 날아갈 때 나는 왜 이렇게 느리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한참 지나고 나서는 역전되기도 해요. 사드 터지고 모든 게 바뀌었어요.
음,
근데 사드 지금 다 잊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빨리 잊기도 하고 그런 걸 몇 번 겪으면 나중에 막 날아가잖아요. 저걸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난 알지라는 생각으로 그걸 무시할 수 있는 단계까지 어느 정도 와요.
음, 음,
그렇게 아예 면역이 되거나 아니면 시장 거리를 좀 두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내 손으로 초과적인 수익을 만들어내겠다라는 컨셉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더 변동성 강한 거에 몰리잖아요.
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거기에 맞는 행동 패턴이 있어야 된다고 봐요. 매일 일어나서 선물 체크하고 준비했다가 장 시작하면 와 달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그걸 즐기고 그 속에서 수익을 찾고자 한다면 그게 맞는데, 자산 배분은 기본적으로 내가 더 번다 해서 더 나오는 수익은 없다고 약간 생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시장에 약간 거리를 두는 게 나아요.
음, 음.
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더블 딥이 온다. 내가 생각했을 때 자산 배분은 그래도 쭉 안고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또 주식이 또 곤두박질 치면 또 주식을 다 빼고 있어야 되나? 뭐 이건 또 내가 생각한 자산 배분이랑 또 다른데?
네.
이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혼자 고민하면 고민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런 걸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지? 내가 자산 배분을 하기로 했으면은 아무리 폭락이 와도 믿고 rebalancing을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은 내가 한번 첫 번째 폭락을 겪었으니 그 경험을 바탕으로 두 번째 폭락이 올 것 같을 때 또 주식을 다 팔고 현금을 보유하고 다시 올라갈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걸까? 공부를 많이 한 건 아니지만 경험과 약간의 공부가 제가 세운 투자 원칙과 판단을 더 흐려놓는 느낌인 거죠.
너무나 진짜 공감돼요. 그게 저도 정말 많이 했던 고민이었거든요. 왜냐면 자산 배분을 포트를 짜봤어요. 그때 자산 배분 진짜 아무도 안 할 때, 아무도 안 하고 정말 큰 펀드에서나 하고 개인이 자산 배분 안 할 때여가지고 혼자 막 자산 배분을 해놨어요. 착 짜놓고 그래 이거면 된다. 근데 이게 자산 배분을 해놓고 전체 수익률을 내가 보면 되지만 결국 개별적인 수익률이 보이면 이쪽은 막 플러스 되고 이쪽은 마이너스 막 돼 있잖아요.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 똔똔 이게 맞는 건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도 그 생각도 했어요. 네.
오른 것만 내가 담고 있었다가 아니면 아예 채권으로 피해 있다가 1년에 한두 번씩 폭락 올 때 주식만 사면 이 수익률보다 더 잘 나올 것 같은데 그걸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렇게도 해봤어요. 그렇게도 해봤는데 채권으로 피해 있을 때 시장이 계속 올라가면 따라잡지는 못해요. 결국. 그리고 따라잡는 그 의사결정을 할 심리가 안 생기고 그걸 딱 했을 때는 또 반대로 꺾여요.
맞아요. <laughs>
완전히 시장한테 가지고 놀림 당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자산 배분이 제가 생각할 때 지금 가지고 있는 장점은 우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발을 담고 있다. 그래서 시장이 올라간다면 나는 어느 정도는 오른다 라는 걸 좀 느낌을 가질 수 있고, 그 다음에 폭락해버리잖아요. 폭락했을 때는 아까 막 살려고 이제 준비를 했었잖아요.
네.
폭락했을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30% 이건 많이 빠졌지만 나머지 있는 거 다 팔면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이 생각보다 많이 형성이 돼요. 왜냐하면 항상 주식 비중보다는 주식이 아닌 자산들의 비중이 더 크기 때문에. 그래서 자산 배분이 차라리 나은 거죠. 엄밀히 말하면 채권으로 피해 있다가 나는 빠지면 들어가겠다 하는 것도 자산 배분이거든요. 그리고 다 사놓고 기다리겠다도 자산 배분이에요. 이 둘은 근본적으로는 폭락 오면 더 사겠다라는 마인드는 똑같은 거예요. 비중만 약간 다른 거죠. 아예 투자를 안 하면서 기다리거나 아예 투자를 자산 배분 해놓고 기다리거나 괜찮은 방법이 있다 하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적어도 이 방법은 내가 전망해서 맞춰서 만들어내겠다 이거 아니거든요. 수동적이긴 한데 저는 이게 성격상 맞는 것 같아요.
저 투자를 시작하게 된 게 은행은 이제 뭐 마이너스 금리다 저금리다 이러고 투자를 시작하게 됐는데, 주식 어플을 처음 깔고 이제 들어가 보면은 처음 나오는 게 오늘 제일 많이 상승한 종목 top 1, 2, 3, 4, 5, 옆에 제일 많이 하락한 종목 1, 2, 3, 4, 5 이러다 보니까 와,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걸 알고 들어가지? 그리고 이제 막 여기저기서 보면은 시드머니가 크니까 내 연봉을 진짜 하루 만에 버는 사람들도 있고, 그럼 나는 주식 공부를 해야 되는 건가? 내가 부자가 될 거면? 근데 또 막 이런저런 책을 읽으면서 그래, 워렌 버핏도 1년에 최고 수익 낸 게 20몇 퍼센트라고 하고, 그러면 은행이 지금 막 1%가 안 되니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연 8%만 불리자 라고 투자 원칙을 또 세웠는데, 내가 어떤 종목을 들어가면 하루 만에 8%를 먹는데 수익을 보는데 1년에 8%면 또 너무 적은 거 아닌가?
그럴 수 있죠.
그럼 또 높이자고 한 1년에 10%로 잡자 하고 또 이제 주식형 자산을 늘리자니 또 빠질 땐 또 엄청나게 빠지고, 이러면 내가 그냥 은행에 넣어놓은 것만 못하니까 되게 어렵기도 하고 용기도 필요한 것 같고 기다릴 수 있는 인내도 필요한 것 같고 공부도 진짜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연목표 수익률을 없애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사실 모든 책을 봐도 수익률을 잡으라고 나올 거예요.
네.
근데 저는 현실적으로 보면 금융시장이라는 거는 되게 연속적인 거잖아요. 근데 그걸 우리가 구분한다는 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연 목표 수익률이라는 거는 결국 운용하는 시장에서 운용하는 사람의 성과 지표를 하기 위해서 모두 연 목표 수익률과 달성률, 초과 수익률, 벤치마크 이게 다 일반화되어 있는 그쪽이 있는데 우리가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는 생각도 들고, 또 역으로 투자의 대가들이 연 목표 수익률을 설정을 했을까?
음,
그리고 그걸 초과 달성했다고 좋아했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왜냐면 장기 싸움이고 결국 벌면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개인의 입장에서는 연목표 수익률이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진 않아서 저는 오히려 그거 없는 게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그거 생각의 차이인 거니까요.
네. Rebalancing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그냥 인터넷이나 책에서 찾아보면은 오른 거 팔고 떨어진 거 더 사라 이 정도만 나와 있지, 제가 막상 해보려고 하니까 이 오른 거를 만약에 어떤 상품이 2%가 올랐다 그러면은 그 퍼센트를 맞춰야 되는지, 아니면은 2%가 올라서 내가 뭐 20만 원의 수익이 생겼다, 다른 상품 10만 원을 손해를 봤다 그러면은 그 금액을 맞춰야 되는지 그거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렇죠. 매우 실무적인 건데요.
네.
제가 실제로 해보면서 느꼈던 건 팁을 몇 개 드리자면, 1000만 단위가 될 때까지는 빠져있는 자산에 추가 매수하는 것만으로도 rebalancing이 된다고 그냥 생각하고 해도 돼요.
음,
자산이 작을 때는 저축하는 게 주는 충격이 크니까, 포션이 크기 때문에 빠져있는 애만 계속 사는 식으로 계속 비중을 맞추다가 이게 1000 단위로 넘어가잖아요.
음, 네.
rebalancing 주기는 1년에 한 번이나 반기에 한 번 정도 내 생일 그냥 정하면 돼요. 내 생일날 rebalancing 하는 날이다 해도 돼요.
음,
연 1년 이렇게 맞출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연중으로 보게 되면 오히려 나와는 상관없는 반복되는 약간 패턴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내 생일날 rebalancing 한다 생각하고 그때 딱 들어가가지고 비율로 맞추는 게 편해요.
음,
금액은 계산이 복잡하지만 비중은 결국 100이잖아요.
네.
아무리 내 돈이 1억이 돼도 10억이 돼도 100이에요.
음.
그래서 맞추기가 훨씬 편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는 직장인이니까 월급을 받으면은 이제 월급에서 어느 정도는 이제 분산 투자하겠다 하고 그 퍼센트별로 계속 매수를 하고 이제 제가 정해놓은 rebalancing 하는 날 전체적으로 한번 rebalancing 하고 또 다음 1년 동안 계속 이제 매달 이렇게 적립식으로 사고 이러면 될까요?
네. 네.
매주로 나눠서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매일까지 못하겠고 정말 내가 한 달에 매수할 돈을 나누기 4, 5를 해서 그럼 매주 한 번씩 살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아 귀찮은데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살까 하다 보면은 좀 떨어졌을 때 아 그러면 이때 내가 만약에 매주 분할 매수를 했으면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었을 텐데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해서 rebalancing의 주기를 정하는 게 조금 어려운, 혼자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그 이유는 뭐냐면요. 지금 나는 매우 적극적이고 액티브한 자산 관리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나의 포트는 매우 수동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정적 자산 배분이라고 하거든요. 포트 상황에 따라서 비율을 바꾸진 않는 거예요.
음,
비율을 고정해 놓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자산 배분 지금 자체는 나의 삶을 즐기고 여기는 내가 매우 기계적으로 넣겠다라는 전략을 해 놓은 건데 내가 매우 적극적인 눈으로 바라보니까 너무 많은 게 안 맞는 거죠.
음, 음,
그리고 매달 내가 넣는 금액은 똑같은데 매달 자산의 가격이 너무 다른데 동일한 비율로 넣는 게 할 때마다 개수도 안 맞고 수량도 안 맞고 모든 게 엉망이거든요. 아예 수량이나 이런 것들도 한동안은 그냥 정해놓고 매우 기계적으로 넣는 게 나아요.
음,
그래서 제가 예전에 했던 방법 중에 좀 비싼 애들은 한두 주만 해도 비중이 확 바뀌니까 이건 고정을 해놓고요. 제일 가격이 낮은 애는 수량 조절이 좀 용이하잖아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그냥 샀어요.
음,
한 주 사야 되는 거, 두 주 사야 되는 거, 다섯 주 사야 되는 거 탁탁탁 사고, 내가 매달 만약에 넣는 자금이 있을 때 탁탁탁 사고 남는 돈으로 제일 싼 거 얘가 어쩔 때는 한 15주 사지고 어쩔 때는 한 18주 사지고 그래도 걔를 그냥 사는 거죠.
음,
매우 기계적이고 단순화시켜가지고 사게 되는 거고, 그렇게 분할해서 한다면 주별로 쪼개거나 월별로 쪼개고 한다고 해도 결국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미래가. 그러니까 우리가 신경 쓰는 것만큼 달라지는 건 매우 액티브한 주식 투자나 그런 거 일대의 가정이고, 자산 배분은 우리가 더 잘게 쪼개고 넣고 가격을 보고 수량 조절을 한다고 해서 많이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차라리 맘 편하게 단순화시킬수록 나아요. 만약에 난 좀 더 나의 적극적인 투자의 열정을 불태우기를 원한다면 아예 다른 계좌를 만들어요.
음,
아예 다른 계좌를 만들어서 주식만 해요.
음,
공격적으로 하고, 걔는 매일 자주 보고 매매도 잦게 하고 뭐 그런 걸 마음껏 해보는 계좌를 만드는 게 좋고, 자산 배분은 기본적으로 그렇게 하면 답답해서 못해요. 의욕이 넘쳐날 때 자산 배분을 한다는 게 되게 충돌이 심해요, 이게.
음,
그러니까 의욕이 넘치면 내가 나의 의욕을 불태워서 공부를 해봤을 때는 자산 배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건 실제로 너무 답답한 투자가 될 수 있으니까 차라리 여기에 그냥 한 80 해놓고 마음껏 그 열정을 불태울 수 있는 20짜리를 따로 만드는 게 나아요.
음, 네. 음,
이걸 썩 섞는 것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왜냐면 여기도 주식 비중이 있으니까 그걸 섞어서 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요.
음. 네.
얘는 단순히 그냥 기계적으로 예약 주문을 걸든 뭐 자동이체를 해놓든 여러 가지 그런 안 볼 수 있는 온갖 <laughs> 툴을 감싸놓고 여기는 불태우는 거죠.
저 맨날 보고 있어요. 출근해서 쉬는 시간대마다 <laughs> 오늘 산 게 얼만큼 올랐네, 얼만큼 떨어졌네 맨날 보고 있는데, 저도 원래 이제 코덱스, 타이거, 코세프 이쪽으로만 구성을 하려고 하다가 이제 해외로 또 눈을 돌리게 됐죠. 그 고민님 영상을 보고 제가 딱 그 고민을 했었을 때 그 영상이 올라왔었어요.
<laughs> 네.
스파이 IVV VO가 짱이지 뭐 이러면서 그 영상을 보고 그걸 보면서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거기서 또 이제 환헤지, 과연 환 노출이 좋은 건지 환헤지가 좋은 건지 이거에 대해서도 고민이 너무 많이 됐었고, 해외 주식은 이런 거 이런 거, 국내 ETF는 뭐 이런 거 이런 걸 살 거야 해서 이제 그 증권 계좌 들어가 보면은 국내 주식 몇 퍼센트, 해외 주식 몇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데, 또 여기서 들어보는 저 ETF가 또 괜찮은 것 같아.
<laughs> 맞아요.
저기 또 저것도 사보고 싶어. 근데 또, 난 나의 포트폴리오를 또 깨고 싶지 않아. 근데 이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잘 수익률이 안 나오네? 너무 변동성이 심하네? 지금 마이너스니까 원금되면 팔고 저거를 투입할까? 나는 아직 rebalancing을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그 사이에서 종목을 또 바꿀까? 그 생각을 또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또 이제 유튜브 보면은 또 그 알고리즘으로 투자 관련된 영상을 찾아보면은 이 사람 저 사람 영상들이 뜨잖아요. 그러면 또 이제 새로운 상품 알게 되고 이러다 보니
모든 상품도 마찬가지고 모든 계좌도 마찬가지고 사야 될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IRP를 개설해가지고 700을 다 채워놓고 포트폴리오 자산관리 다, 배분 다 해놨는데 IS를 누가 얘기해주는데 이것도 괜찮아. 그럼 이것도 하려고 그러면 여기 700 넣는데 여기 내가 또 오늘 얼마 돈이 어딨냐. 이걸 못하면 뭔가 많이 손해보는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거 아닌 거죠. 다 장점이 있고 새로운 걸 듣는 게 내가 갖지 못한 장점은 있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저걸 사야 되나? 이걸 팔고 팔면 손해보잖아요. 좀 거래라는 건 비용을 발생시키니까 스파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볼 때는 IVV가 훨씬 나아요. 그 이해가 안 되니까 이제 팔고 넘어가고, 또 ETF도 코덱스 200 가지고 있는데 타이거 200 가지고 있는데 뭐야, 그냥 TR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왜 이걸 다 가지고 있지 사람들은? 새로운 걸 봤을 때 장점만 눈에 보이기 때문에 거래를 막 바꿀 필요는 사실 없는 경우가 많죠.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고.
네.
답은 없어요. 이게 투자업계는 정말 어떤 얘기를 해도 맞아요. 맞는 얘기예요. 반박할 수 없어요. 그래서 다양한 의견이 있기 마련이고 결국에는 선택하고 그 선택에 대해서 뭐 부를 누릴 수도 있고 손실을 볼 수도 있겠지만 슬프지 않으려면 내 손으로 선택해야 돼요.
<laughs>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맞는 것 같아요.
또 엄청난 하락이 와가지고 자산 배분해가지고 나 20% 겨우 벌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부자가 돼서 막 집을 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때는 혹시 내가 뭐 한 거지? 라는 생각이 물론 들 수 있죠. 근데 그 와중에도 힘들지 않으려면 이 길은 내가 선택한 거여야만 해요. 지금 탐구하고자 하시는 열정이 되게 많은 타입이에요.
네.
저랑 비슷하기 때문에 어떤 점이 힘들지 않을 거예요. 나중에는 너무 좋은 게 많아 보여서 힘들고 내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힘들.
많은데 돈은 많이 없고. <laughs> 제가 초반에 자산 배분 막 이런 거 관심 가지고 이럴 때 막 한 500만 원 가지고 정말 세분화된 자산 배분 포트와 툴을 만들려고 엑셀로 엄청 많이 시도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좋다고 생각되는 것들만 담으면 최고의 포트폴리오야.
음.
그래서 그것만 막 해보기도 하고, 완전히 정적인 걸 만들어서 해보기도 하고, 하루에 하나씩 사기 이것도 해보고, 완전 액티브한 것만 해보기도 하고, 채권 다 빼놨다가 타이밍 봐서 그냥 다 들어가는 것도 해보고, 다양한 걸 해보다 보니까 오래 좀 지켜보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많은 시도를 했어요.
음.
오히려 하나 해놓고 한 1년 그냥 쉬고 오고 나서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관심 많거나 너무 무관심해도 투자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되거든요. 이게 적당한 무관심이 필요한 것 같아요. 밥 먹고 갈까요?
네, 밥. 시간이 많이 늦었네요. <laughs>
그러면 좀 중지시키고 메뉴를 고르고 시키고 다시 재개하죠.
네.
중식 먹을까요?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사무실 와보니까 소감이 어때요? <laughs>
<laughs> 되게 화면에 나오는 것보다 더 미남이시고.
아, 그런 건 이제 편집할 거예요. <laughs> 그런 건 편집할 거예요. 보낼 자신이 없어요. 저 영상에서 40대로 보인다는 얘기 많던데, 네, 실제로 만나고 오?
아, 진짜요?
어리네요? <laughs>
근데 진짜 화면보다 더 훨씬 어려 보이세요.
그래요?
네.
나이 들어 보이게 할 의도는 전혀 없는 건데 이거 실제로 사투리 훨씬 많이 쓰죠. 여러분, 지금 맛있는 짜장면에 도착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먹고 가겠습니다.
<laughs>
자, 밥을 먹고 나니까 이제 나른해서 끝내죠.
네, 잘 먹었습니다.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얘기했던 게 뭐였죠?
재테크를 하는데 어떤 순서대로 먼저 익히고 공부했으면 좋을지?
맞다, 거기 답변 안 드리고 밥을 먹었는데 곳에 마무리하기에 딱 좋은 것 같네요. 순서대로 공부를 하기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정보가 워낙 단편적이고 이게 교과 과정처럼 커리큘럼을 짜긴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공부는 닥치는 대로 지속적으로는 해야겠죠.
네.
근데 5가지 단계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요거는 제가 옛날에 제 고객분들한테 큰 그림 잡아둘 때 했던 얘기인데, CMA를 시작해서 금, 달러, 그리고 연금, IRP, 그리고 배당, 리츠, 마지막으로 투자. 이렇게 커리큘럼을 많이 짠다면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앞 단계에서 이미 중요하다고 인지가 많이 될 거잖아요.
네.
공부를 하다 보면. 그러면 자산을 많이 넣고 비중을 할애하게 될 것이고, 결국 맨 마지막에 투자에는 그렇게 많은 자산이 안 들어갈 거예요.
네. 음.
아름다운 포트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음.
이런 순으로 실전 삼아서 이렇게 해가면서 준비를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아까 최근에 책 많이 읽으셨댔잖아요.
<laughs> 네. 네네.
광고 이런 거 말고 저희 책 광고도 이제 했거든요. <laughs> 오늘 올라와요.
음.
최근에 읽었던 많은 책들 중에서 진짜 도움이 됐던 거 하나만 추천을 해주세요, 구독자들한테.
저는 자산 배분이라고 딱 네이버에 치면은 바로 뜨는 책일 것 같아요. 마법의 돈 굴리기 라는 책을 읽었었는데 네, 마돈굴.
아, 마돈굴.
그 책을 읽으면서 저는 ETF 공부를 먼저 했고 그 다음에 자산 배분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책을 구매해서 읽게 됐는데, 왜 해야 되는지, 자산 배분을 왜 해야 되고 rebalancing을 왜 해야 되고 왜 장기로 가져가야 되고 이런 것들을 알게 해준 책이고, 초반에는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뒤로 갈수록 정말 내가 원하는 어떻게 자산 배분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rebalancing 해야 되는지 뒤로 가면서 오히려 속도가 더 잘 붙었던 그런 책이었어요. 저는 오늘 또 그 책까지 다 읽어서 다음 책을 무슨 책을 읽어야 될까 원래 고민님한테 여쭤보려고 마지막 질문이 원래 그거였거든요. 혹시 네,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책이 있나 했더니 영상이 올라갔네요.
아, 그래요? 아, 저 영상은 투자 경험을 좀 있으신 분들이 더 와닿을 거예요.
<laughs>
내가 왜 그동안 그렇게 느꼈지라고 하는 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많이 있었고, ETF를 좋아하시면 존 보글 ETF 만든 사람입니다.
네. 네네네, 들어봤어요.
<laughs> 만든 사람이 제일, 제일 잘 알겠죠?
네.
선물로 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나 생각지도 못한 큰 수익을 읽어서 성투하겠습니다.
네.
<laughs>
성투해가지고 나중에 유튜브 계속 제가 오래 한다면 어느 정도 지났을 때 훨씬 더 성공적인 결과를 낸 또 사례로 나와가지고, 여러분 그 사이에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죠. 저는 흔들리지 않고 잘 지켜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의심 안 하셔도 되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많은 도움, 제가 오늘도 많은 도움을 받아가서 고민에 대한 답도 얻어가는데 그냥 이런 고민을 진짜 계속 털어놓을 수 있다는 거에 또 한 스트레스가 또 풀리는 것 같아요.
<laughs> 다행이네요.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간접적으로 그런 게 많이 해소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또 오실 구독자 <laughs>
<laughs> 저를 포함한 모든 구독자분들 성투를 기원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촬영 무사히. <laughs> 이래놓고 나중에 집에 가서 넣었는데 녹음 하나도 안 돼 있고 막.
<laughs>
요새 휴가 이제 시즌 아니에요?
그죠. 근데 저는 왜 매년 여름마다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어요.